중동 페르시아의 역사는 중국사 이십오 사를 각색해서 이입한 역사라고 이미 밝혀드렸습니다. 그러면 현재 투르키예의 역사라고 하는 셀주크와 오스만 투르크의 역사는 과연 중원의 어떠한 역사를 각색해서 이입한 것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아나톨리 터키의 역사는 대아르메니아와 소아르메니아가 진실이며 투르크는 현재 투르키의 땅을 이슬람으로 조작하기 위해 만든 각본입니다. 자, 정체를 밝혀봅시다. 사라센 제국. 사라센이란 사라는 시라, 신라, 신라의 신땅이며 센이란 선으로 선인입니다. 아나톨리 반도의 중심 그루지아의 동쪽에 있었던 자신들의 고향 천축국, 고죽국, 고려를 부르는 선인 센인의 부도를 사라센이라고 했습니다. 아라비아란 아라는 아래 알땅이며 비는 보배 박으로 아르메니아의 수도 예레반이 에레브인 아라부였습니다. 지명에 박식자를 넘는 경우는 없습니다. 대식국이란 바로 대시국입니다. 이와 동일한 지명이 타시켄트입니다. 우리의 지명 대도 또는 대구가 됩니다. 터키의 지명 갈라타 사라이란 갈라타는 가라타인 고려터이고 사라이는 시라, 신라, 신라입니다. 볼가라 사라이란 볼가는 불고려 또는 박고려이며 사라이는 시라, 신라, 신라입니다. 왜 현 터키 반도의 지명과 러시아의 지명 사라이가 한글로 일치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그 지명을 붙인 주체가 바로 단일한 하나였다는 것이며 한글을 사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우리의 조상입니다. 자, 이제 셀주크 투르크의 역사가 과연 중원의 어떠한 역사를 각색했는지 확인해 봅시다. 우선 중국 역사 속에 서하가 우리의 지명 어느 곳이었는지 먼저 밝혀봅시다. 상기 서하의 역사 내용에 있는 지명을 먼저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탕구투, 탕구리, 탱구리란 하늘, 하늘, 즉 천신으로 동학에서 얘기하는 시천주의 천주이며 또는 하늘 같은 아버지, 천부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당그리, 탱그리가 계셨던 곳이 바로 역사 속의 탕구투인 탕구르의 터이기도 합니다. 탕구투, 현 역사에서는 고비사막 이동, 내몽골 남부, 섬서 서부, 청해성 북부 지방을 포함한 감숙성 주변 지역을 이르는 말이며 다른 말로는 진한, 동한, 당항, 돈황, 당을이라고 합니다. 오, 이상합니다. 탕구트를 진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경상도 경주의 군명을 인용해 봅시다. 경상도 경주의 군명이 진한으로 그곳이 탱그리, 탕그리인 천황님에 계셨던 경주인 척으로 역사 속 경주가 탕구트였던 것입니다. 경기도 남양의 군명이 당성으로 이곳도 땡그리인 천황님이 계셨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오르도스, 호탄에서 마르코폴로의 동방견문록을 인용해 봅시다.
호탄 혹은 코탄은 스키타이어로 하인, 샤카의 땅이라고 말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오르도스란 이름은 신시개천의 부도인 알토, 아르토와 같은 말이었던 것으로 이곳이 하인, 샤카의 땅으로 박터가 됩니다. 하국공, 당나라도 이씨의 나라인데 당나라로부터 이씨성을 하사받고 하국공에 봉해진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하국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경상도 창녕과 경상도 안동은 창녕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이곳이 하나라가 건국된 샤카의 땅 하성으로 이곳이 서하가 있었다고 하는 하국이 됩니다. 역사 속 안동을 촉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탕쿠트와 오르도스, 하국은 모두 동일한 지역이 촉에 있었습니다. 중국 역사 속 서하가 우리의 지명 경주로 신시개천의 무대 촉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서하와 셀주크를 직접 비교해 보겠습니다. 셀주크의 투오롤 일 세와 서하 경종 이원호. 셀주크 투르크에 등장하는 지명을 전부 고찰해 보겠습니다. 부하라, 대당서역기의 부하라를 인용해 봅시다. 신당서 서역전의 부하라를 안국이라고 했습니다. 안주가 바로 안국입니다. 평안도 안주와 충청도 천안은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입니다. 평안도 안주의 부르를 인용해 봅시다. 천황사 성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평안도 안주의 성안에 천황사, 천황님이 계셨던 천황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상하지요? 서하가 있었다는 탕쿠트 오르도스 하국이 모두 신시개천의 무대 촉으로 천황님이 이곳에 계셨다고 했는데 셀주크의 무대 부하라에도 천황님이 계셨던 천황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화레즘, 중앙아시아를 흐르는 아무다리아 강이란 아무르인 압록강의 지명이 이입된 것이며 시르다리아란 시다, 히다의 백옥화인 금강이 이입된 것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의 국명 우즈는 옥조로 우리의 국명 옥주이기도 합니다. 이들 옥주의 정체를 정확히 찾아봅시다. 옥주, 옥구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이곳에 있는 하천이 옥천으로 옥주를 옥산이라고도 합니다. 옥산에 있는 하천이 옥천입니다. 신시개천의 무대 오라봉은 나무가 없는 돌산으로 옥같이 반들반들하다고 해서 옥산이며 그래서 히말라야인 흰머리 종산의 백두산이기도 합니다. 용담은 신시개천의 무대 천황님이 계셨던 용성에 있었던 연못이기도 합니다. 우선 화레즘이 우리의 지명 어느 곳이었는지 밝혀봅시다. 동방견문록에서 마르코 폴로가 여행하는 화림인 화레즘 지방에서 세 지점을 언급하고 있는데 첫째가 야치, 둘째가 카라잔, 셋째가 차르단단이라고 합니다. 야치, 야치의 압수가 바로 우리 역사 속의 압록강입니다. 화림 지방의 중심 포인트가 되어서 아무다리아 강을 그 지명으로 쓸만합니다. 알모카, 아모카, 오음에는 아무하의 발음을 표시하고 있고 아무하, 알모카가 바로 고구려사의 압록인 것입니다.
차르조우는 또한 진시황제가 서거한 사주이며 야치는 곤명이라고 했습니다. 철원은 고려의 초기 수도였던 대진국 발해의 상경 용천부이며 천황님이 계셨던 고고죽국입니다. 카라잔. 카라잔은 우르겐치 혹은 히바이다. 화림이라는 이름으로 볼 때 화주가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화림이란 화주에 있는 숲으로 신증 동국 여지 승람의 영웅대도부에는 영웅이라는 이름이 박평, 쌍성, 화주, 당문, 장령, 화령, 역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영흥의 지명이 화주로, 영흥은 또한 조선의 건국자 태조 이성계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영흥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함경도 영흥을 용흥이라고 합니다. 황해도 황주가 용흥으로, 황해도 황주의 군명 성성이란 천하의 중심 천부가 있었던 곳의 지명입니다. 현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지명들이 모두 우리의 지명으로 등장합니다. 자르단단, 자르단단 혹은 아르단단이란 차르 혹은 아르는 무엇일까요? 알동 혹은 알목화에 나오는 알 혹은 야르입니다. 그러니까 차르의 발음이 아니라 야르의 발음으로 나야 하는 것인데 왜 차르라고 했을까? 사실은 샤르인데 와전이 되어서 차르로 표기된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 반치음의 비밀에서 반치음, 히읗, 지옷, 이응으로 소리난다고 했는데 샤르 혹은 자르 혹은 야르 혹은 아르로 완전히 같은 발음인 것입니다. 이태조의 육대조 목조 이안사가 알동천호가 된 것이 여기 아르단단의 천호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알동동을 아르단단이라고 발음하게 되어서 그 말을 제대로 알아들은 마르코폴로가 우리에게 아르단단이라고 전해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발음의 중세의 발음이 사르단단이라고 들려서 그것도 정확하게 샤르단단이라고 전해주는 것입니다. 이곳 알동동 아르단단이 바로 서하의 오르도스인 알토였습니다. 동시대의 중국 역사 서하와 투르키예의 셀주크와 우리의 지명이 동일하게 겹쳤던 것입니다. 자, 이제 셀주크와 서하의 멸망의 장면을 살펴봅시다. 셀주크. 셀주크에 등장하는 오구즈인이란 옥수수인 옥저 사람이며 후라산이란 화림에 있는 산으로 셀주크는 몽골에 의해 멸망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서하의 멸망을 살펴봅시다. 서하. 셀주크와 서하는 약간의 시간 차이를 두고 몽골군에게 무너집니다. 즉 서하는 송고려 시대 경주의 세력을 서하라는 나라로 조작한 것이며 셀주크는 이러한 서하의 역사를 바탕으로 중동에 이식해 놓은 것으로, 그래서 지명이 완전히 중복이 되는 것입니다. 현 중국에서 몽골이 서하인을 철저히 살육했다고 거짓 조작을 했는데 서하인이란 몽골이 자기들의 국가에도 명시한 몽골의 국가적 존경의 대상인 탱그리인 부처님이 계셨던 탕쿠트 지역이 서하인데 그곳에서 서하인을 전부 학살했다고 합니다.
현 중국의 조작 이입된 중국사 이십오 사는 모두 우리의 역사이며 중동의 역사 또한 모두 우리의 역사입니다. 다음 회에서는 신성로마 제국의 충격에 버금가는 아라사인 러시아 제국을 설명드릴 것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